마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방도 소멸되고 있습니다. 젊은이들이 도시로 떠나면서 초고령 사회로 들어서는 농어촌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소멸되어 가고 있는 한 마을을 김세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의성군 신평면 용봉리 큰골입니다. 과거에는 아름다웠을 산골 마을이지만 지금 그 모습을 찾기란 불가능해 보입니다. 폐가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이후에는 거의 반은 비었고 반은 사람이 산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
네. 네. 어느 집이었나요?
어, 저 위에 저 집, 첫 집하고 비고, 그 다음에 이 집, 그 다음에 요 집, 그 뒤에 집, 그리고 저기 예, 나무 가리는 저 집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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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저기 저 집. 네. 이 집, 저 집, 그 위에 집. 아. 네, 저, 예, 저 돌담 있는 곳이요? 주인이 버리고 간 농가에는 옷가지와 모자, 옷장만 흉물스럽게 남아 있습니다. 농가는 거의 무너져 누군가 돌아온다고 해도 살 수도 수리할 수도 없습니다. 마당, 돌담, 축대가 무너지고 있고 시설은 위험해지고 있습니다. 큰 비라도 오면 바위와 마을 나무들이 폐가를 덮칠 것입니다. 마을 사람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풍경, 관습과 시종문화, 마을 공동체 전통까지 파괴되고 있습니다. 한국고용정보원은 최근 조사에서 삼십 년 안에 여든네 개의 시군구와 천삼백팔십여 개의 읍면동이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마을 주민들이 사용했던 모든 생활 양식이 파괴되면서 마을은 소멸되고 소멸되는 마을이 늘면서 지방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세화입니다.